안녕하세요. 과학을 사랑하는 선생님 김재황입니다. 여러분들은 놀이터를 좋아하나요? 우리 과학전시관에 신나는 놀이터가 있답니다. 바로 원심력 체험장입니다. 이 체험장에서는 회전판을 밀어 올리거나 손잡이를 돌리면서 과학의 원리와 공학의 즐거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허수아비 관절 모형이 있네요. 이 놀이기구에도 과학의 원리가 있다는 말씀! 물체가 중심의 바깥 방향으로 받는 힘을 원심력이라고 합니다. 정지한 원판 위에서 공을 굴리면 공은 처음에 가한 힘의 방향으로 똑바로 전진하지만 회전하는 원판 위에서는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굴러가는 이유가 바로 원심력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우리가 지금도 타고 있는 커다란 원판, 지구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도 생기는데, 지구의 자전에 의해 생긴 원심력으로 인해 바람의 방향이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이동한답니다. 무역풍, 편서풍, 태풍 등의 대기의 운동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심력의 효과 덕분에 우리가 놀이공원 롤러코스터도 더 재밌게 탈 수 있답니다. 여기 과학전시관의 원심력 체험장에서 즐겨보면서 조금 더 과학의 원리를 이해해 보도록 해요.